아침이다. 침대가 너무 좋아서 꿀잠 잤더니 바로 아침이 되었다. 1일차 시작해야지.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다 씻고 준비하고 짐 싸고 나왔다. 오늘은 부산 엑스더스카이 전망대 간다는데 솔직히 가기 전까지는 거기가 어딘지 몰랐다. 근데 그 와중에 바다가 너무 이쁘다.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버스 탄 게 아니었으면 바로 뛰어들어가서 엑스더스카이에 왔다. 오고 나서 여기가 그 100층까지 올라가는 곳이라는 걸 알았다. 60층까지는 귀가 먹먹하지 않았는데 70층부터는 귀가 먹먹해지면서 비행기에 타이는 기분이었다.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그럴 땐 하품으로 풀어주는 게 100층에 도착했다. 100층에서 찍은 전망대 view 너무 이쁘다. 안 이쁘다고?
so true that my life
아, 미안하다. 내 실력이 그 이쁨을 담지를 못한다. 궁금하면 직접 찾아가는 걸 추천한다.
is a seaside, is a seaside.
유리로 되어 있는 다리가 있길래 가봤는데 100층이 확실히 높긴 하다는 걸 느꼈다. 이야, 진짜 여기서 웹스 여기는 98층이다. 여기 view도 좋긴 한데 100층이 진짜 죽여줬다. 물론 여기가 별로라는 건 아니다. 해운대 블루라인 파크 캡슐 열차에 왔다. 이곳이 이번 부산 여행의 마지막 장소다. 이것만 타면 다시 일과 공부에 치이는 그런 삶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에 눈물이 내 눈앞을 가렸는데 카메라는 눈물이 안 나네. 드디어 탔고 출발한다. 지금 이게 배속을 해서 그렇지 속도가 진짜 느리다.
As the birds sing, running from the dark clouds and hard rain.
아, 속도 얘기가 나와서 말을 하는데 스타플래티나 스펙 분석하는 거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더라.
I miss you, your colors.
역시 난 어쩔 수 없이 헛소리나 해야 하나.
I feel like I'm going under. I'm coasting on a riptide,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and night.
아니, 사람들이 헛소리 영상 진짜 많이 좋아해주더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살아갑니다.
I can't sleep when you're gone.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오히려 캡슐 열차의 속도가 느려서 그런지 여러가지 생각들이 많이 들면서 자연 경치에 감탄을 많이 했다. 갑자기 감수성이 풍부해진 것 같다면 정답이다.
is a seaside.
1, 2차 때도 말했지만 나도 의외로 이런 자연 경치를 보며 생각에 잠기고 자연을 만끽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다. 예를 들어서 집에 있는 가족들 생각이라든지 학교에 있는 친구들 생각이라든지 내 앞으로의 미래라든지 곧 다가올 2024년이라든지 등등 여러가지 생각들이 많이 들었다. 물론 이때 듣고 있던 노래가 그저 목소리 하나라는 노래긴 하지만 분위기가 어울리니 넘어가주자. 그리고 이렇게 2일차도 마무리가 되었고 다시 부산에서 하남애니고로 돌아가고 있다. 돌아갈 때도 많은 시간이 소요되어 어느새 밤이 되었고 학교에 도착을 했다. 이 이후에는 어떻게 됐냐고? 당연히 이렇게 됐지. 에이씨, 편집 더럽게 귀찮다.